저거를 만드는 거는 엿가락처럼 된 거 가지고 이렇게 코일링을 해요. 또는 고리를 만들어서 링 빌딩을 해서 물 묻은 걸로 촥 하면 이렇게 도토리처럼 생기잖아요. 총알처럼. 그랬으면 되는 건데 거기에 빗살무늬를 했어요. 뭐 때문에 했는가? 여기부터 미술사예요. 왜 했을까? 아름다우라고 했다. 아름다우면 다 왔지 왜 빗살무늬가 들어갔냐? 이게 무언가의 상징성이 있을 텐데, 예를 들어서 나중에 가면 저기 우전무늬라고 해서 빗방울 문양이 들어가거나 번개 문양, 뇌문이 들어가요. 그거는 완전히 농업생활로 들어갔을 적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어요. 바닥도 낮은 그 굽이 있고, 이때는 강가에서 살면서, 이게 한강변이잖아요. 강가에서 살면서 물고기를 많이 잡으면서 생선 뼈 문양을 여기다 했다라고 하는 것이 상징성에서의 대표적인 거예요. 저게 빗살 무늬를 했기 때문에 들기 편했을 겁니다. 미끄러지지 않고. 바로 그거예요. 공예는 미와 용으로 구성되거든요. 그러니까 미, 쓰임새가 더 먼저예요. 아름다움보다. 이런 것이 우리가 그냥 도토리처럼 생긴 빗살무늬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도 이런 그 전 과정의 스토리로 만들어 놓는 거가 우리 자신을 찾아가는 길에 아이덴티티를 확인해주는 아주 실감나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